원래 이 시간에 일어나시나요?
네. 오늘 항상 일곱 시. 일곱 시 일어나서 이제 씻고 일찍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러 씻고 오겠습니다.
음.
가자 이제. 갈 준비합시다. 사실 이렇게 바빠진다는 게 진짜 뭐랄까 의미가 있죠. 옛날에는 내가 이렇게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이 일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사 년, 사 년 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장사꾼입니다. 현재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뭐 온라인 이런 데 이제 식품을 팔고 있고 약 사 년 정도 이제 이렇게 해왔고 점차 점차 키워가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는데 디지털 노가다. 나는 구라는 숫자를 좋아해요.
딱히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냥 우리 집이 구 층이라서.
피곤하진 않으신가요?
아, 아니 아니. 아, 일하는 거에 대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 네, 힘들어요.
아니, 자기 최면 같은 거 거시는 것 같아요.
아니야.
오늘 특별히 뭐 가시는 곳 있으세요?
아, 오늘은 수산물 공장을 가가지고 수산물 떼와야 돼가지고 아마 빨리 준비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수산물 어디로 가시나요?
아, 구미로 갑니다.
차 뽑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이제 두 달 됐어요.
그럼 그 전까지 차 없이 생활하셨던 건가요?
아, 이, 이전에는 그 일 톤 탑차, 일 점 오 톤 탑차 막 이렇게 몰면서 자, 가자 아스라다! 물건 같은 거 실어 나르고 아스라다 시속 몇 킬로야? 그걸로 또 데이트도 하고.
오늘 물건 들어오신다 그랬는데
아, 매일 들어와요. 매일.
매일 그렇게 매일 받으실 정도면 또 이렇게 출하량도 장난이 아니시겠어요?
예. 남들 비해서 이제 그런 셈이죠. 하루에 나가는 택배 건수만 해도 한, 한 칠팔백 개? 칠팔백 개가 되니까.
출근하자마자 뭐 하러 가시는 거예요?
아, 이제 그 새벽에 물건 들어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잘 들어왔는지 이제 검사하는 거죠. 이런 식품들은 이제 제조 공장에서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새벽에 웬만해서는 다 들어와요. 하고 있다가 이제 오전에도 계속 이제 물건들이 들어와요. 이제 오전이 이제 저한테는 이제 가장 바쁜 시간. 이제 아예 냉동고에서부터 계속
와, 또 들어온 거예요?
계속 들어와요. 계속. 자리를 만들어야 돼. 저 물건이 많이 와가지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쓰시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시겠어요?
유통은 공간이 생명. 유통은 공간이 생명입니다. 유통은 몇 개?
디지털 노가다. 네.
근데 이렇게 사장님 직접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일단 이게 식품이다 보니까 포장을 제가 직접 해야지 비효율적인 부분을 이렇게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아이스박스 하나가 천이백 원인데 이렇게 이렇게 좀 효율적으로 싸야 되는 걸 이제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제가 어쩔 수 없이 계속 이렇게 싸야 돼요. 아마 오후에 되면 이제 정신이 없어요.
음...
오늘, 오늘은 대략 한 팔백 건, 구백 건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아직 이제 이게 뽑힌 거는 아직 한 세 발의 피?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뽑힌 거예요. 냉동 맞나요 오늘? 이거 전부 다요? 이거, 이거 다 내리면 되죠? 물건들이 이렇게 오면 검수는 이제 딱 정해진 사람이 없는데 이제 내가 검수할 때도 있고 저기에 사무실에 있는 분들이 이제 검수를 하고, 짧게 이제 업무 같은 거 얘기를 하면 이제 여기 경우에는 상품 같은 거 소싱하고 웹페이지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다른 플랫폼들한테 막 이제 여기가 메인 이제 송장 출력 바로 이렇게 발주 같은 거 이렇게 뽑으시는 분, 그리고 모든 제품 같은 거 발주 같은 거 이런 거 들어오신 거 확인하고.
지금 도착한 건 아이스박스인가요?
네, 저희가 신선식품이다 보니까 아이스박스를 이제 많이 사용하니까 거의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저렇게 대, 대용량으로 한 번씩 받아요.
이제 어느 정도 사업이 좀 자리가 잡혔는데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실 때 가장 힘드셨던 게 뭔가요?
힘든 거? 일단은 혼자였다는 거. 혼자였던 게 가장 힘들었죠. 왜냐면 제가 누구한테 도움을 받거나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제 혼자서 모든 걸 하다 보니까 가족에 대한 지원도 받은 게 없고 하니까 이제 그게 가장 힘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리저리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 그리고 이제 특히 사람한테 좀 약간 몇 번 뒤인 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게 좀 많이 힘들었죠. 장사든 사업이든 자존심은 저당 잡히고 하는 거라고.
원래 이렇게 소싱하러 가실 때는 이렇게 차도 갈아타고 그러시나요?
네. 일 점 오 톤 탭차.
보통 이렇게 가실 때 혼자 가시는 편이세요?
네, 혼자 와서 물건 가지러 가죠.
지금은 구미에 오셨는데 이제 멀리까지 가면 또 어디까지도 가, 가보셨어요?
예. 네, 부산도 가고 저기 여수도 가고 강원도도 가고 뭐 경기도 하남 뭐 이런 데도 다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눈에 들어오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음...
그리고 이렇게 전국구로 뛰다 보면 진짜 괜찮은 업체들 진짜 많이 만날 수 있어요. 이게 비밀 하나 알려줄까?
네.
어, 이게 사실 이름이 아스라다야.
라이브 방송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유튜브만 해도 좀 바쁘실 텐데.
아, 일단 유튜브를 기반으로 자꾸 영상 컨텐츠를 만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이제 네이버 그 쇼핑 라이브를 하길래 크게 진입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혼자서 일단 무조건 다 혼자서 해보자는 위주라 가지고 다 해봤죠? 자, 여기가 이제 수산물 업체. 아, 진짜 왜 전화를 안 받아? 왜 전화를 안 받지? 네, 됐습니다. 아니요, 이제 본부로 복귀. 예를 들어서
제, 제품마다 뭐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집에서 해먹기 전부 다 쉬운 것들. 예를 들어서 뭐 꽁치 이런 거 보여주면 진공 포장 다 돼 있고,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나가요. 와, 좋다.
오,
야, 이거.
오전에 가장 정신이 없으시겠어요?
아, 그쵸. 근데 밤에도 정신이 없어요. 허, 허, 허. 예, 예, 아니, 뭐, 자리가 없어요.
문제가 생기셨나요?
일단, 일단, 일단 좀 나를게요. 잠깐만요.
냉동고에서 일하시는 거 되게 힘드시겠어요?
아, 근데 의외로 바깥보다 따뜻해. 한겨, 한겨울에는 바깥보다 따뜻하고 이렇게 갇혀있고 하니까 오히려 이게 더 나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진짜 더우니까 그냥 안에서 일하는 게 훨 편하고. 근데 전기세는 엄청 많이 나와요. 전기세는 거의 한 달에 한 백만 원 이상 그렇게 나오죠.
아, 산업전기를 써도 그렇게 많이 나오네요.
예, 아니 유통은 산업, 산업 전기라는 거를 사용을 못해요.
아, 정말요?
예, 일반 전기를 써야 돼요, 유통은. 그래서 이제 아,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약간 좀 어렵죠. 그래서 몸이 좀 많이 고장이 났어. 큰일 났어. 아, 저는 좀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식품, 식품은 그러니까 뭐 하나 상품 소싱 했다고 하면 일단 유통기한 걱정, 자리 걱정, 시설 걱정을 해버려야 되니까 진짜 힘들죠.
동선 같은 것도 고려하셔서 정리하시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엄청난 각도와 그리고 사인, 코사인을 통한 허허허. 아, 일단 최대한 이렇게 짧, 짧게 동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체력 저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각각각 이렇게 분류를 파트별로.
<laughs> 머리에 털이 맺혀지는데요?
됐잖아. 어, 열심히 일한다는 증거지.
지금 이 냉동 창고에는 보통 고기 종류가 많은 건가요?
어, 이쪽은 전부 다 이제 고기 종류.
냉동 이 번.
예.
여기는 몇 도로 유지되고 있나요?
딱 보시면 항상 이제 거의 이십 도, 마이너스 이십 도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오. 공장 구조는 본인이 설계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예, 제가 다 처음에 여기 들어왔을 때는 이제 텅텅 비었었는데, 이제 요거 냉동고 제가 다 설치했고, 요쪽 총 이제 냉동고가 두 기, 그리고 냉장기가 일, 한 기 정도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여기 냉동 마이너스 이십 도로 된 게 여기 일 호기, 그리고 저쪽이 이 호기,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게 이제 냉장기.
보통 저렇게 냉동기, 냉장기 같은 경우는 설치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정도 드나요?
일단 그냥 외제차 한 대 값?
<laughs> 안 될까?
어.
그럼에도 식품 사업을 하시, 하시려고 마음 먹으셨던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저, 어, 식품 자체가, 어, 진입장벽이 높다 보니까 이제 경쟁자가 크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고, 그리고 솔직히 좀 약간 힘, 힘든 일인데 계획하고 있는 게 한국이 이제 푸드 아마존이란 컨셉으로 이런 플랫폼을 만들고 싶어서 이게 식품 쪽을 뛰어들게 됐습니다.
이 냉동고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고장이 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 특별히 관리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은 신경 쓰는 부분이 있나요?
일단 저희가 이제 보안업체한테 다 이거를 맡겨놨죠. 그래서 냉동고가 갑자기 꺼지고 이러면 보안업체에서 출동을 해가지고 이런 걸 다 점검을 해요.
보통 냉장고에는 어떤 제품들이 주로 들어가 있나요? 냉동고 말고요.
냉장고에는 뭐 건어물 종류나 아니면 이제 편의점에서 파는 것들, 뭐 핫바, 맛살, 뭐 이런 편의점에 있는 물건들은 또 냉장고에 다 있어요.
제품들을 엄청 많이 다루시는 것 같은데 보통 약 몇 개 정도의 제품을 다루고 계신지.
종류로는 한 천사백여 가지?
보통 인터넷에서 스마트 스토어라 그러면 직접 가는 경우가 드문데 이렇게 직접 발로 뛰시면서 이렇게 물건을 구해오시는 이유가 있나요?
첫 번째가 이제 저는 이제 모든 제품을 합포장 가능하도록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직접 사입을 하게 되고, 또 두 번째가 직접 사입을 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구매 단가도 낮춰지고 가격 경쟁력이 이제 생기는 거죠.
본인 이렇게 사업하시는 것도 힘드시고 바쁘실 텐데 굳이 이제 유튜브까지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결국에는 이제 가격 싸움을 하게 되더라고. 무조건 뭐 최저가 하물며 자기 살까지도 이렇게 파먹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바에는 차라리 내 브랜드를 키워서 내가 직접 홍보하고 내가 직접 광고를 하겠다. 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니까 생각지도 않, 않았던 기회들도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외국인들한테 이렇게 제품들을 소개하고 하니까 뭐 제조 사장님들이나 이런 분들께서 좀 더 물품을 싸게 더 공급을 해주시고,
그럼 주로 찍으시는 컨텐츠는 어떻게 되세요?
일단은 어, 세 가지, 뭐 외국인, 푸드, 그리고 스마트스토어 창업, 요 세, 세 개, 세 가지 키워드를 잡아가지고 컨텐츠를 계속 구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촬영은 보통 어디서 하시는지?
전국구로 다 하고 있어요. 근데 메인은 이제 이태원 쪽이죠. 이태원에 이제 스튜디오가 있다 보니까 거기서 외국인들을 섭외를 하고 계속 거기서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서울하고 대구랑 이렇게 왔다 갔다 왕복하시는 거 힘들진 않으신지?
아, 힘든데, 힘든데 뭔가 이제 계속 에너지가 즐거운 일을 하다 보니까 저절로 하게 돼요. 힘들어도. 거의 삼 년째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매주 두 번, 한 번 이런 식으로.
작년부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온라인몰 하시는 분들이 잘 되신 분도 있고 안 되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좀 식품업은 어떠신 것 같으신가요?
아, 식품은 많이 늘었죠. 확장을 해야 되겠다는 필요성도 느끼고. 요 이모님이 이제 상온을 직접 이렇게 다 포장하고, 있죠. 제가 오이엠 제품들을 많이 만들거든요. 이제 제 브랜드, 제 브랜드 오이엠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야지 이게 경쟁력이 생기더라고요. 어.
오늘 다 못 나갈 정도로 양이 많나 보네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원래는 다 내보내야 돼요. 그래서 다 내보내려고 지금 최대한 빠르게.
일하시는데 제가 질문해서 정신 없으시겠어요?
네, 정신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먼저 이렇게 좀 신선식품이 했다면 스티커를 따로 붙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택배 기사님들이 바로바로 그 당일 다 이렇게 배송을 해줘요.
보통 업무가 끝나면 몇 시 정도 지금 끝나나요?
실질적으로는 여섯 시인데 아, 저는 새벽까지.
네. 직원들이 다 들어간 거 보니까 쉬는 시간인가 봐요. 사장님은 안 쉬세요?
일단 사장은 계속 일합니다.
<laughs>
Until the end. 이제 택배 기사님들이 한 번씩 이렇게 도와줘요.
물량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네.
기본 칠백 개. 예, 예, 늘었는데 유독 여기 이바이 쪽이 예, 배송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아. 아. 정말 전쟁 같으시겠어요.
네, 너무 힘이 듭니다. 아,
<laughs> 더 인력을 뽑으실 생각은 없으세요?
아, 이, 아 일단은 이게 좀 매출이 좀 늘어나면 생각은 있어요. 생각은 있고. 자, 일단 나가자.
와, 이만한 트럭이 거의 가득 찼어요, 지금. 기업 같은 거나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어, 엄청 많죠. 특히 이제 기업이나 뭐 협회, 단체에서 엄청 전화 와요. 뭐 특히 명절이나 이런 때는 선물 세트 같은 거 이런 것들 많이 부탁을 하죠. 네, 그럴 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는 돈이 되죠.
음. 이제 거의 끝나가네요.
네, 마지막까지 최선을.
네, 안녕히 계세요. 어디 급하게 가세요?
예? 아, 오늘.